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영양별곡의 약과는 쫀득하고 달콤해 가족이 좋아합니다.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나눠 먹기 좋으며 딱딱하지 않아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다시 구매할 예정입니다. 4위입니다. 의정부 원조 장인한과는 다양한 약과를 제공하며 맛있는 간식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포천 장인약과는 촉촉하고 바삭한 맛으로 달달한 조청의 풍미가 일품입니다. 끌리는 반찬과 간식으로 추천하며 유통기한도 넉넉해 언제든 즐기기 좋아요. 2위입니다. 장인약과는 쫀득한 식감과 적당한 단맛으로 누구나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맛이 뛰어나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 좋고 커피와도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1위입니다. 장인약과는 쫀득하고 적당히 달아 정말 맛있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 커피와 함께 즐기기 딱 좋습니다. 약과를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해요.